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코스피 삼천 깨졌죠. 삼천 깨진 기념으로 제가 앞으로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, 우리가 주식시장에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편하게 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여러분 뭐 자산 비중이 주식이 높으신 분들은 지금 좀 힘드시죠? 어, 일단 <clears throat> 시작해 보겠습니다. 코스피는 오늘 삼천 마감 이천구백칠십육에 마감했고요. 제가 어, 지금 보고 있는 관점에서 전 딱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현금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. 저는 얼마 전에 비트코인을 다 매도를 했고요. 지금 나스닥에 정찰병 뭐 한 이백 정도 보내놓은 상태고 나머지 올 현금이에요. 제가 그 팬데믹 이슈 삼월 십팔일이죠. 어, 저희가 보면 제일 많이 빠진 날이 삼월 십팔일 날 코스피가 천오백 대까지 갔잖아요. 천오백팔십인가 아마 그렇게 마감을 했을 겁니다. 제가 말한 건 이십 년 삼월이고요. 그때부터 해서 뭐 한 삼, 사월 달에 제가 주식을 잡았으면 아마 그거 잡은 거 쭉 들고 갈 거예요. 근데 제가 그때는 주식보다 코인에 신경을 쓰고 있었고, 어, 주식을 잡지 못했어요. 그래서 코인 시장 정리하면서 주식시장 조정 올 때까지 지금 기다렸죠. 거의 근 일 년 됐는데, 어, 제가 보기에 제가 생각하는 조정이 언제 시작될 거냐 예상을 했었냐면 코스피 삼천, 코스닥 구백오십 요거 깨지는 순간 저는 이제 조정이다 생각하고 있고요. 아마 단기 이천팔백 코스피 기준, 코스닥 기준, 코스닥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코스피 대형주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코스피 지수 이천팔백 그거 일단 한번 찍고 다시 올라가겠죠. 올라가고 제가 언제 투입을 많이 할 거냐 자산을, 코스피 이천오백 부근 오는 순간 자산 비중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진입할 겁니다. 기다리는 게 일입니다. 주식은 원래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주식이잖아요. 그죠? 뭐 남들 다 한다고 사면 돈 못 법니다. 그죠? 예, 그거 한번 생각하시고 제가 지금 한 말들 잘 생각하고 정리하고 계십시오. 뭐 들으면 손해는 안 봅니다. 예, 뭐 정답은 아니지만 제 생각이고요. 그리고 보시면 지금 하락이 어떻게 시작된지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, 지금 보면 게임스탑 이 회사 때문에 지금 시작된 거예요. 이게 이게 뭐냐면 뭐 게임 회사인데 미국에 지금 나스닥발 하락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 어, 이 회사가 지금 단기 육백팔십 퍼센트가 올랐어요. 여섯 배, 일곱 배 올랐죠. 막 하루에 막 두세 배 왔다 갔다 하고 그러더라고요. 나스닥은 상한가가 없거든요. 상한가가. 그래서 공매도 이제 헤지펀드, 헤지펀드 세력들이 쇼치는 분들이 있거든요. 걔들은 뭐 예를 들어서 재산이 일조면 레버리지 십, 그러니까 일조 곱하기 십, 십조로 하락 베팅을 해버려요. 공매도를 친다 이 말이죠.
그래서 많이 올랐으니까 이 공매도 세력들이 게임스탑에 공매도를 친 거예요. 근데 개미들이 어 이것 봐라 하면서 서학 개미 운동이죠. 지금 우리나라처럼 다 사버린 거예요. 어 그래, 떨어뜨릴 때면 떨어뜨려봐라. 난 다 산다. 계속 산다. 오케이, 끝까지 사보자. 이러다가 지금 공매도 세력이 뭐 손해가 사십 조라 했나? 좀 어마어마하다 하더라고요. 근데 문제점은 여기서 끝나면 소, 손실이 뭐 덜한데, 그 헤지펀드 회사가 나스닥에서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. 근데 이 회사를 따라 모방하는 헤지펀드 회사들도 되게 많아, 전 세계적으로. 그러면서 숏베팅 뭐 들어가고 같이 들어간 거죠. 다 깨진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개박살 난 거죠. 근데 제가 염려하는 건 뭐냐면 여기서 끝나면 상관이 없어요. 이 사태가 지금 잠깐 삼천 깨진 걸로 조정 끝나고 뭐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, 어 얘들은 이 자산운용을 어떻게 하냐면 헤지펀드는 예를 들어서 내 재산이 일조다. 근데 손실을 봤잖아요. 그러면 다른데 또 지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팔아서 이 일조를 메꿔 넣어야 돼요. 예, 그 돈으로 계속 굴려야 되는 방식이거든요. 회사 운용 방식이. 뭐 복잡하긴 한데 어찌됐건 헤지펀드 연쇄 파산 또는 헤지펀드에서 손실된 금액을 메꾸기 위해 다른 주식들을 빼면서 다른 주식들이 쭉 일제히 하락할 수 있다 이 말이죠. 예, 그거 하락 재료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. 그건 알고 계시고요. 어, 이런 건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. 그 네이버에 아니면 구글이나 게임스탑 사태 치면 뭐 자세하게 나오니까요. 참고하시고요. 근데 뭐 주식을 우리가 일, 이 년 할 건 아니잖아요. 뭐 상승장 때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지금 저희 뭐 일희일비 할 필요 없고 뭐 오르는 날이 있으면 떨어지는 날도 있고 다 그런 거죠. 근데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시장은 결국 우상향이다. 예, 안 쳐다보면 올라갑니다. 그 대신 전제 조건 십 년, 이십 년 동안 무조건 매출 잘 나오고 버틸 기업, 그 기업들에 한해서입니다. 그래서 주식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고요. 아무거나 잡고 올라가길 기다리면 안 되고요. 네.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 삼성전자 있죠. 테슬라, 그 다음 뭐 애플, 페이스북, 구글, 알파벳, 뭐 그런 좋은 회사들 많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우량주들은 수익률이 적으니까 십 년, 이십 년에 제이의 구글, 테슬라, 알파, 그 페이스북 뭐 그런 기업들을 우리가 찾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그런 기업들이 자신만의 그런 기업들이 있으면 어, 코스피 이천팔백, 이천오백 뭐 요 사이에서 한국 기업 중에 그런 기업들이 있으면 이제 그때부터 매수 시기입니다. 현금 비중 꽉 잡고 있던 거 조금씩 사면서 들어갈 때예요. 그렇다고 한 방에 몰빵 안 됩니다. 제가 말했죠. 몰빵은 나가리다. 예, 그죠? 뭐 살 때 예를 들어서 자산이 천만 원이 있으면 뭐 오십만 원씩 사는 거예요. 예, 떨어질 때마다. 알겠죠? 그럼 절대 안 잃습니다. 예, 빈말하는 거 아니고요. 일단 제가 오늘 방송을 한 이유는 음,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실까봐 방송을 켰고, 또 들어오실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이 하락을 계기로. 뭐 제 생각에는 이번 코스피 삼천 깨진 게 하락의 시작이다. 예, 그렇게 보고요. 그렇다고 쉽게 한 방에 막 떨고 그러지 않습니다. 얘들이 시간으로 말려 죽여요. 네, 한번 지켜보시면 아시고요. 주식은 시간 싸움입니다. 예, 저희같이 가진 거 없는 개미들은 가진 게 시간밖에 없잖아요. 그죠? 느긋하게 항상 투자하시고요.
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뭐 좋은 지금 재료들이 있는데, 아, 뭐 덧붙여 말씀드리면 어, 에스케이그룹, 제가 우리나라 기업 중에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. 뭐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오늘 헝가리에 배터리 공장 증설한다 하고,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도 헝가리에 배터리 공장 이제 짓고, 뭐 배터리 주들은 아마 꾹 버틸 것 같고요. 아, 물론 뭐 코스피가 떨어지는데 버티지 못하겠지만 하락폭이 적단 겁니다, 제 말은. 그리고 뭐 삼성sdi 같은 경우도 좋아 보이고, 예, 일단 뭐 그렇게만 말씀드리고 제가 만든 자료들로 또다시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